누가 밥상머리에서 정치 얘기하래? 대놓고 저녁밥 시간에 펼쳐지는 시사 톡.
대한민국의 뉴스를 경남도민의 시선으로 풀어보겠습니다. 오늘 함께할 청년 정치인 두 분 소개해드리죠. 국민의힘 김유상 김해시의원, 더불어민주당 지상록 전 창원시의원 함께하겠습니다. 오랜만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네, 오랜만에 뵙기도 하고 총선 일주일 딱 정확히 지나고 만나기 때문에 할 말씀이 많겠습니다만 저희가 먼저 하나 짚고 넘어갈 뉴스가 있습니다. 거제에서 일어난 충격적인 사건 관련인데요. 정리를 해드리면 지난 1일이었습니다. 19살의 대학생이 자취방에 침입한 전 남자친구에게 폭행을 당했고 병원에서 외상성 경막하 출혈 등으로 전치 6주 진단을 받았습니다. 그러다가 지난 10일에 치료를 받다가 숨졌습니다. 가해자는 다음 날에 경찰에게 긴급 체포가 됐다고 하는데 문제는 이 지점부터입니다. 수사기관이 폭행과 사망 사이에 연관성이 없다는 소견으로 긴급 체포를 불승인했다. 이 내용인데요. 김유상 의원부터 좀 어떻게 들으셨습니까?
일단 저도 아까 영상을 봤었는데 상당히 좀 충격적인 내용이었고요.
예.
사실 데이트 폭력의 심각성은 저희가 어제 오늘 이렇게 얘기하는 부분이 아니고, 근데 사실 이제 처벌 부분이 좀 미약하다 보니까 이 사망 사고까지 일어나는 이런 일이 일어난 거 아닌가 저는 그렇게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사실 전치 6주라고는 했지만은 뇌출혈 소견이 있었기 때문에 그 뇌출혈이라는 것이 또 순간순간 상황이 어떻게 악화될지도 모르는 이런 것들이거든요. 근데 그것을 폭력과 연관성이 없다라고 했던, 저는 여기가 뭔가 아주 잘못됐다 이렇게 좀 말씀을 좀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예.
조속히 뭐 관계 부처나 관계 기관에서 좀 제대로 된 사안을 좀 잘 파악을 해주셔가지고 좀 이거를 좀 제대로 해주셨으면 좋겠고, 우리 정치권에서도 데이트 폭력에 대한 이런 처벌 강화에 대해서도 조금 힘써 주셨으면 좋겠다 이런 말씀 좀 드리고 싶습니다.
지금 이게 날벼락이지 않습니까? 피해 가족 입장에서는 법이 대체 뭐길래 지금 이렇게 나오냐.
네.
좀 분풀이를 많이 하지 않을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간혹 보면 우리나라의 법이 너무 이제 피해자들보다는 범죄자들에게 우선시되는 그런 경향이 있다는 걸 좀 많이 느꼈는데 이번 사건도 똑같은 것 같습니다. 정말로 안타까운 사건으로 이런 소식은 정말 접하기 싫은 뉴스 중에 하나인데 데이트 폭력의 지금 뉴스들을 종종 우리가 접할 수가 있는데 그 빈도라든지 그 폭행의 강도가 점점 높아지는 뉴스를 많이 접하게 됩니다.
예.
실제로 그 자리에서 살인을 하는 경우도 있고 이처럼 오랜 시간이 지나서 결국은 사망에 이르기까지 하는 사건들이 많이 발생을 하는데 일단은 처벌의 그 수위를 강화시키는 것이 가장 우선적이라 생각이 들고 뭐 성범죄 같은 경우는 우리가 1차 피해뿐만 아니라 2차 가해자라고도 지목을 하면서 2차 가해에 대해서도 아주 강력하게 비난을 하고 처벌을 하는 부분이 있거든요.
예.
이런 것처럼 폭행에 대한 부분은 정말로 강력하게 해서 일벌백계 해야 된다. 다음부터는 꼭 이런 일이 절대 일어나지 않는 법의 강화가 제일 중요하다 생각됩니다.
예, 좀 이 사건의 분류에 있어서도 좀 여러 갈래를 좀 넓게 좀 포괄적으로 살펴볼 만한 그런 기회라고 표현하긴 그렇고 이런 일이 있으면 절대 안 되는데
네.
네.
계기가 되길 바랍니다. 또 JTBC 단독 보도 이후에 많은 언론에서도 주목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저희가 잠시 짚어봤고 뉴스파다도 앞으로 관심 놓지 않고 계속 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어제 윤석열 대통령의 국무회의 모두 발언 내용을 중심으로 계속 파보도록 하죠. 여당 총선 참패 이후에 대통령의 첫 입장이 나온다 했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주목을 했었고 언론에서도 보도가 있었고 저희 뉴스파다에서도 짚기도 했습니다.
네.
요약을 해보면 대통령의 발언은 이랬습니다. 최선을 다했는데 국민들의 체감온도 그 변화를 실질적으로 이끌어내지 못했고 그래서 민심을 더 경청하고 민생을 국정 최우선으로 두겠다. 이게 대통령의 입장이었던 것으로 저는 들었습니다.
네.
이를 두고 왜 국무회의 모두 발언의 형식이었을까? 뭐 다른 형식으로 하면 안 됐냐? 사과한다는 말 한마디 직접 하는 게 그렇게 어렵냐? 이런 비판의 시각도 있었거든요.
네.
그런데 어제 저희가 이 내용은 짚지 않았습니다만 이어진 비공개 회의에서는 사과의 메시지를 국민들에게 냈다고 하더라고요.
네.
비공개 회의에서 국민들에게 메시지. 이게 좀 엇갈리는 거 아닌가? 이상하지 않나? 이런 생각도 듭니다.
저는 뭐 제가 뭐 36년밖에 살지 않았지만 비공개 사과라는 건 처음 듣고요. 뭐 일전에 이슈가 됐던 개사과보다 더한 행동이다 이렇게 판단되고, 그러니까 사과라는 게 참 어려울 수도 있는데 하면 되게 쉽게 풀릴 경우가 많거든요.
예. 음. 음.
부부간에서도 사과하기 힘든데 사과하고 나면 다시 친해질 수도 있는 것처럼 이건 국민들과의 이야기인데 비공개를 사과를 했다.
예. 예, 예.
그런 윤석열 대통령의 사과를 들은 국민이 과연 있습니까? 저는 솔직히 기대를 전혀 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뭐 윤석열 대통령의 여러 가지 행동들을 보면서 참 옛말들이 많이 생각이 나는데 뭐 세 살 버릇 여든 간다, 뭐 버릇 남 못 준다. 전혀 뭐 저는 변할 거라 기대를 하지 않았기 때문에 큰 뭐 실망도 없었는데 지금 윤석열 대통령의 그 멘트를 보면 국정 방향이 옳았고 정책은 옳았지만 국민들의 뜻에 반하지는 못했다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이거를 저는 좀 다르게 해석하면 나는 열심히 했는데 국민 너희가 내 뜻을 잘 몰랐구나.
그렇게 듣는 분도 충분히 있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밖에 안 들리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모습들을 보면서 제가 좀 오늘 이제 뉴스파다 시즌 1이 끝나기 때문에 좀 강력하게 말씀드리면 22대 국회 당선자들께서는 대한민국의 미래와 민생 그리고 나라 살림을 위해서 그냥 윤석열 대통령은 없다 생각하고 일했으면 좋겠습니다.
예, 예.
그만큼 윤석열 대통령의 발언은 실망스러웠습니다.
예.
네.
대통령실 관계자 언급에 따르면 비공개 회의에서 윤석열 대통령은 국민 뜻을 받들지 못해 죄송하다라고 했다고 하는데 그러니까 이제 지적하는 대목들은 이런 게 있을 수 있습니다.
네. 네.
생중계 나갈 때 그때 하지. 그리고 전 국민들 앞이 아니라 사실상 비공개 회의니까 참모들 앞에서 국민들에 대한 사과를 한 것이고 그리고 이 내용조차 대통령실 관계자 통해서 언급이 나왔고 그게 뉴스로 전해져서 국민들에게 닿는 것.
네.
이거에 대한 지적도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어떠십니까?
사실 당과 관련해 가지고 공개적 언급을 좀 피하는 대신에 이제 국민들에게 실질적으로 조금 힘이 되고 정말 필요한 정부라는 것을 좀 보여주기 위해서 저는 이러한 좀 방식을 좀 취했다 이렇게 좀 말씀드리고 싶고요.
예.
어쨌든 현 국정 운영에 대한 반성과 평가는 분명히 있었고요. 앞으로의 방향을 이제 국민들에게 좀 알리는 것에 좀 초점이 되어 있었다 이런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사실 저희가 보면은 싸움 구경이나 불구경 제일 재밌다 뭐 이런 얘기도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총선 참패에 대해서 지금 보면 당내에서 좀 자중지란이 좀 있는 부분, 영남권에서는 또 민주당도 그런 부분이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 사실 공개 비공개 이런 걸로 정쟁화하는 것보다는 이럴 때일수록 조금 더 합심해서 진정으로 이제 국민들이 뭘 원하는지 함께 고민하고 또 노력하는 모습 보여주는 것도 좋지 않겠나 이런 말씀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예. 결국에는 이번 대통령 입장 표명에 촉각이 곤두섰던 것은 그 배경의 시작을 보면은 22대 총선 여당의 참패였습니다. 그러니까 전국적인 분위기는 그런 정권 심판 기류가 강했는데 우리 지역으로 와보면요. 그리고 조금 더 넓게 해서 부울경으로 보면은 분위기가 완전히 달랐습니다.
네.
여당의 힘이 거셌던 결과가 나왔는데 21대 이어서 경남만 보면 여야 구도가 13대 3 그대로입니다.
네.
이것은 좀 어떻게 평가하십니까?
일단은 영남권과 이제 이제 전라 지역 요분 분포도에 따라 가지고 극명하게 좀 갈라지는 이런 것들이 있었는데요.
예.
사실은 이제 국정 운영에 대해 가지고 아직까지는 영남권에서는 좀 지지 기반을 좀 가지고 조금 더 지켜보자라는 조금 그런 의도가 좀 많이 이제 표출되었다 이렇게 좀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런 부분에서 제가 좀 안타까운 것은 이왕 조금 이렇게 힘을 실어 주시는 기점에서 좀 김해 갑을도 좀 같이 갔으면 참 좋았을 건데 하는 아쉬움, 또 제 지역이다 보니까 이런 또 안타까움도 조금 있고요.
창원 성산은 괜찮고요.
창원 성산은 앞에 계신 분이 뭔가 얘기할 것 같아서 제가 좀 남겨놨습니다.
<laughs> 예. 네.
예, 그래서 그 부분 좀 앞으로 저희가 더 노력해야 될 부분 반드시 있을 것이다 이런 말씀 좀 전하고 싶습니다.
예. 네, 민주당 입장에서는 창원 성산은 얻었습니다만 양산 을을 잃었습니다.
예.
네, 결국 세석 유지에 그쳤는데 이게 출구조사까지만 하더라도 희망을 많이 봤을 것 같거든요.
네, 아니 뭐 그렇죠. 네.
예.
네, 저도 이제 출구 조사를 봤을 때는 이제 원래 3석에서 5석 정도 이제 2석이 늘었던 출구 조사가 나왔기 때문에 희망을 많이 품고 있었는데 개표 결과가 계속 진행이 되면서 많이 좀 안타까움을 느꼈습니다.
예.
고 노무현 전 대통령께서 이제 양극화를 시대적 핵심 과제라고 말씀하셨는데 빈부격차의 양극화뿐만 아니라 저는 정치의 양극화도 더욱 심해지고 있는 것 같아서 참 안타까운 생각이 많이 들고요. 아까 우리 존경하는 김유상 의원님께서 이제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지지 기반을 말씀하셨는데 실제로 여러 가지 통계를 보면 윤석열 대통령이 못한다라는 답변은 우리 경남도 훨씬 높았거든요.
예.
아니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민주당은 찍지 못하겠다라는 것이 이제 결국 이 양극화 때문이었기 때문에 저는 결국은 이 양극화가 저희 앞으로 우리 저희 세대에도 이제 풀어야 될 문제라는 생각이 들고 지금 이번 선거는 이제 진보와 보수를 떠나서 윤석열 정권에 대한 심판 그리고 대한민국 미래에 대한 걱정에 대한 심판 선거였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영남권 같은 경우는 끝내 이제 보수의 색깔을 입히는 걸 봐서는 정말로 참 안타까운 생각이 들었습니다.
예. 예, 전반전 마무리까지는 1분 30초 정도 남아 있는데 뭐 저도 방송 이제 두 분과 같이 하면서 간접적으로 느꼈습니다만 이번 총선하면서 참 청년 정치인들도 고생을 많이 한다.
네. 네.
뭐 여러 경로를 통해서 뭐 두 분은 방송 출연도 하시고 많은 말씀 남겨주셨는데 이번 총선만 놓고 봤을 때요.
네.
뭐 청년 정치인에 대한 배려라고 할까요? 여야 상관없이 뭐 공천 같은 문제도 있을 것이고 좀 어떻게 평가를 하세요?
네.
좀 미래를 바라보고 뭐 그런 좀 투자라고 할까요?
뭐 일단
정치권에서 있었을까요?
뭐 화성정에서 당선된 전용기 의원 같은 경우는 이제 공천 이제 받는 입장에서 되게 이제 이야기들이 많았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이겨냈고, 그리고 민주당에서는 이제 서대문구를 이제 청년 그 전략지구로 묶었기 때문에 청년들에게 기회를 줬었는데 저는 이제 실제로 청년들이 청년 청년 할 것이 아니라 청년이라서가 아닌 이제 아젠다를 던지는 청년이 되어야 앞으로 미래가 있다 생각 들거든요.
예. 의제를 직접 던질 수 있는 청년이 돼야 예.
네, 그런 부분에서 우리가 일단 청년들이 먼저 우리가 청년입니다라고 하는 것은 조금 지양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입니다.
자, 국민의힘 김유상 김해시 의원도 짧게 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어떠십니까 생각이요? 이번 총선에 있어서 청년 정치인에 대한.
예, 저도 이제 뭐 지상로 의원님과 마찬가지로 예, 청년이 무조건 어리다고 다 되는 것은 아니다 이렇게 좀 말씀드리고 싶고요.
예.
현재 이제 여야 할 것 없이 청년 정치 실패의 요인의 가장 큰 걸 보면은 예, 예, 예,
일단 여기까지 하고요. 전하는 말씀 듣고 추가적으로 듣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 네, 경남의 청년 정치인 두 분과 함께하고 있는 뉴스테이블입니다. 김유상 의원이 앞서 말씀하시다가 잘렸죠. 예, 시간에 의해서 잘렸는데 계속 이어가 주시기 바랍니다.
네네, 네. 어쨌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청년 정치 이제 실패 요인의 가장 큰 요소가 보면은 이제 인성의 부재, 저는 이걸 좀 말씀드리고 싶고요. 개인기와 시스템을 갖춘다면은 청년들에게도 얼마든지 많은 기회가 있을 것이다. 그렇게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 사실 데이터에서 보면은 30대 이하 청년들이 국회에 13명이 있는데 실질적으로 청년에 대한 법안은 2.1%밖에 없었거든요. 그래서 그분들이 정말로 이제 청년을 이제 대표하는 위치에 있는지 이런 것도 한번 고민해봐야 되는 시점이다. 이런 말씀 좀 드리고 싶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이제 다음 질문으로 이어갈 텐데요. 윤석열 대통령 국무회의 모두 발언. 어제 또 주목이 됐던 것은 이 언급이 있지 않을까 하는 기대감, 궁금증이었습니다. 총리 비서실장이 사의를 표명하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후임 인선에 대한 이름이 거론될까? 이런 궁금증이 있었는데 없었고요. 숙고 중인 것으로 보입니다. 그 가운데 언론 통해서는 요 며칠 계속 새로운 이름이 등장을 하고 있거든요.
네.
그런데 오늘 새벽 꽤 좀 신선한 이름이 거론됐습니다. 그렇게 좀 판단한 분들도 계실 것 같아요. 한덕수 총리 후임 총리로 박영선 전 장관, 이관섭 비서실장 자리는 양정철 전 원장이 후임으로 이렇게 좀 이야기가 나온다는 것이 언론으로 보도가 됐습니다. 대통령실은 검토된 바 없다라고 선을 긋기도 했는데 자, 먼저 국민의힘 김유상 시의원 여쭙겠습니다. 문재인 정부 시절에 내각 한 파트를 맡은 분이고 문재인 전 대통령의 측근, 이런 교집합이 있는 두 사람이 거론이 되고 있습니다.
네.
기존의 윤석열 대통령 이 정부에서 인사를 봤을 때는 너무나 이해가 안 가는 지금 거론이거든요.
그러니까 뭐 사실 이미 저희 당에 지금 이상민 의원, 김영주 의원님 두 분도 와 계시잖아요.
예. 예. 민주당 탈당 이후에 예.
그렇죠. 그 만약 기사대로라면은 당명을 저는 좀 바꿔야 될 것 같아요. 뭐냐면은 더불어 국민의 민주당의 힘.
예.
예, 뭐 이런 식으로요. 당명이 좀 길어지겠죠.
예.
왜냐하면은 이렇게 되다 보면 꼭 임종석 뭐 비서실장도 저희가 또 영입한다 이런 소리도 나올 수 있을 것 같고, 사실 이런 거는 제가 판단했을 때 이런 모든 이야기가 김한길 국민통합위원장님 그 측근에서 좀 나오는 이야기가 좀 아닌가 싶은 저는 그런 생각도 사실 좀 들고요. 선거에서 사실 스윙보터 역할을 하는 중도의 마음을 얻기 위해서는 저희가 이런 자구책들을 마련해야 된다 저는 생각하는데, 몇몇의 이제 민주당 인사들을 이렇게 영입한다고 해가지고 그게 뭐 인적 쇄신이 되고 탕평책이 된다?
예. 예.
저는 그렇게 좀 보지 않고요. 결국 아까 질문에도 청년 얘기가 나왔다시피 이 청년 정치가 이렇게 사라지게 되는 것 또한 이런 것과 저는 귀결된다고 저는 사실 보고 있거든요. 지금부터라도 좀 뼈를 깎는 세대교체 타이밍을 준비하지 않으면은 여야 할 것 없이 다 이런 문제점에 다시 국면하게 된다.
예.
저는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뭐 인사 이제 물망에 오르는 건데 좀 일관성이 없다라고 들렸고, 뭐 추가적으로 정무특임 장관 이제 신설 예정인데, 뭐 김종민 이분 같은 경우에는 새롭게 더불어 미래의 힘 공동대표 뭐 이렇게 바꿔야 된다는 <laughs> 말씀 들리기도 합니다.
네네. 네.
왜냐하면 김종민 새로미래 공동대표도 지금 거론됐었기 때문에.
네.
자, 지상록 전 의원께서는 좀 어떻게 보셨는지 궁금한데, 일단 총리 비서실장 사의 표명 이후에 이름 거론된 것만 제가 싹 한번 읽어드리면 권영세, 김한길, 이정현, 원희룡, 정진석, 장제원, 이동관 등등입니다.
네. 네.
물론 오피셜에 나오지 않았습니다만 좀 어떻게 평가를 하십니까?
네. 네네. 뭐 지금 그 하마평에 오른 사람들을 듣고 있는 우리 시청자분들께서도 어이없다고 생각하시지 않을까라는 생각 드는데, 정말로 뭐 그 나물에 그 밥, 그리고 우리 김상훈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당명이 웃긴 것처럼 이 하마평에 오른 사람들 자체가 웃기죠. 박영선 전 장관이라든지 양정철 비서실장이 과연 윤석열 정부의 내각에서 일을 할지 그것부터 의심이 가고요. 하지 않을 거라 저는 그렇게 장담하고, 그리고 너무 언밸런스한 내각이죠.
예.
그냥 이분들이 왜 이 하마평에 올랐는 것 자체를 정말 이해할 수가 없는 그런 인선이라 생각이 들고.
그러면 인선의 뭐 기준도 우리가 유추해 보기도 어렵겠네요.
그렇죠.
예.
예. 그러니까 뭐 제가 봤을 때 정말로 뭐 유승민 전 대표 같은 분이 뭐 비서실장의 총리로 온다면 아 이거는 뭐 박수 치줄만 하다.
예, 예.
하지만 윤석열 대통령이 제가 앞서서 말씀드렸지만 뭐 세 살 버릇 여든 가듯이 안 변하거든요, 사람은.
혹시 반응을, 여론을 한번 떠본다는 표현 좀 그렇습니까?
네네.
확인해 보기 위해서 이렇게 나오는 건 아닐까요?
모르겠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의 행보가 워낙 뭐 예측을 할 수 없는 보통의 사람이랑은 좀 다른 것 같아서 뭐 어떤 행동을 했는 건지는 모르겠지만 유승민 전 대표를 뭐 총리로 임명을 한다면 이제 박수 칠 수 있겠지만 제가 봤을 때 윤석열 대통령이 뭐 그렇게 행동을 할 것 같지는 않고요.
아, 예. 예. 유승민 전 의원이면 그래도 이해는 간다.
네. 네네.
그러면 김유상 의원은 누구면 이해가 갈까요? 실명 거론하면 저희는 더 환영합니다.
뭐 예, 뭐 이왕 뭐 이래 된 거니까 저는 저 개인적으로 봤을 때는 아까 말씀 주신 뭐 유승민 전 대표도 있고요.
예.
저는 오히려 또 이렇게 될 바에는 김부겸 전 총리를 저희가 다시 한번 더 이렇게 입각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고요.
예. 예.
비서실장은 저는 원희룡 전 국토부 장관님 됐으면 좋겠다.
예.
이런 말씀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알겠습니다.
원희룡 국토부 장관이 비서실장이 되면 이제 고속도로 게이트의 완성이라고 아마도 욕을 듣지 않을까요? 네.
뭐 그것보다는 <laughs> 앞으로 해야 될 사안들에 대해서 아무래도 국정 운영에 상당히 저는 도움이 될 것이다.
예.
이런 말씀 좀 드리고 싶습니다.
예. 자, 두 분에게 주어진 시간은 마무리가 됐고요.
네.
두 분 하시지 못한 말씀 이제 시즌 2에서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시즌 1 그동안 고생 많으셨고요. 국민의힘 김유상 김해시 의원, 더불어민주당 지상욱 전 창원시 의원과 함께했습니다. 오늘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